첫 월급 받고 기분 좋아서 고기 한번 구웠는데 카드가 빠져나가고 월세 내고 나니 통장에 남은 건 빵원. 이래서 언제 집 사고 언제 결혼하나 싶어서 한숨부터 나오죠? 하지만 여러분, 너무 낙담할 필요 없어요. 사실 나라에는 사회초년생들을 위해 준비된 공짜 돈이 정말 많거든요. 문제는 이걸 알려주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 펭부장이 여러분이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을 하나부터 열까지 시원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정부 정책들 찾아보느라 귀찮으셨죠? 이천이십육 년부터 새로 시작되는 역대급 정책들까지 싹 다 가져왔으니까 딱 오 분만 집중해보세요. 자, 먼저 지금 취업 준비하느라 지갑이 텅텅 빈 친구들부터 봅시다. 취업도 안 됐는데 나갈 돈은 왜 그렇게 많은지 답답하죠? 이럴 때 가장 먼저 챙겨야 할 게 바로 국민취업지원제도예요. 이건 그냥 취업 종합 선물 세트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상담도 해주고 길도 잡아주는데 무엇보다 중요한 건 우리 계좌에 꽂히는 현금이죠. 일 유형에 해당하면 구직 활동만 성실히 해도 육 개월 동안 매달 오십만 원씩 총 삼백만 원을 줍니다. 부모님 눈치 안 보고 독서실비, 밥값 낼 수 있는 돈이에요. 내가 소득이 좀 있어도 걱정 마요. 이 유형으로 신청하면 직업훈련비나 다른 수당들을 챙길 수 있거든요. 일단 신청부터 하고 보는 게 임자예요. 그리고 면접 잡혔을 때 입고 갈 옷이 없네 하고 백화점 달려가서 수십만 원짜리 정장 사시는 분들, 그거 진짜 돈 아까운 행동이에요. 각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정장 무료 대여 서비스가 있거든요. 서울은 취업날개, 경기는 청년면접수당 같은 이름으로 옷도 빌려주고 심지어 면접만 보고 와도 차비하라고 현금을 줍니다. 특히 경기도는 일 년에 최대 오십만 원까지 주니까 면접 탈락했다고 속상해하지 말고 꼭 수당 챙기세요. 떨어진 것도 서러운데 돈이라도 받아야죠. 안 그래요? 이제 어렵게 취업에 성공한 친구들, 이제부터가 진짜 승부처예요. 돈은 버는 것보다 어떻게 굴리느냐가 중요하거든요. 지금 가장 뜨거운 감자가 바로 청년도약계좌랑 이천이십육 년부터 새로 나오는 청년미래적금이에요. 기존의 도약계좌는 오 년 동안 돈을 묶어둬야 해서 중간에 깨는 사람이 많았는데 나라가 이걸 보고 오 년은 너무 길구나 싶었나 봐요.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에 나오는 청년미래적금은 만기가 딱 삼 년이에요. 훨씬 만만하죠? 그런데 혜택은 더 무시무시해요. 여러분이 내는 돈에 나라가 보너스를 얹어주는데 이걸 일반 은행 이자로 환산해보면 연 수익률이 무려 십이 퍼센트에서 십육 점 구 퍼센트까지 나옵니다. 요즘 주식이나 코인으로 십육 퍼센트 벌기 쉬운가요? 이건 원금 보장되면서 나라가 주는 확정 수익이에요.
중소기업 신입사원이라면 더 큰 우대 혜택이 있으니까 무조건 가입해야 합니다. 나중에 해야지 하다가 기간 놓치면 진짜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합니다. 중소기업 다니는 친구들을 위한 보너스가 하나 더 있어요. 바로 청년내일채움공제입니다. 이건 진짜 마법의 통장이에요. 내가 이 년 동안 사백만 원을 모으면 나라랑 회사가 돈을 뭉텅이로 보태서 천이백만 원을 만들어줍니다. 사백 넣고 천이백 받는 거, 이건 안 하면 바보 소리 들어도 할 말 없는 거예요. 딱 하나 주의할 점. 입사하고 육 개월 이내에만 신청할 수 있으니까 신입사원들은 내일 당장 출근해서 인사팀에 물어보세요. 자, 이제 먹고 사는 거 해결했으니 잠자는 곳 이야기도 해봅시다. 월세 내느라 허리가 휘는 친구들 많죠? 월급의 삼분의 일을 월세로 내면 돈은 언제 모으겠어요? 그래서 청년 월세 지원 사업을 꼭 알아야 해요. 나라에서 매달 이십만 원씩 일 년 동안 지원해줍니다. 일 년이면 이백사십만 원인데 이게 어디 적은 돈인가요? 예전에는 신청 기간이 따로 있었는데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그냥 상시 신청으로 바뀐대요. 나중에 신청해야지 하지 말고 당장 알아보세요. 전세 살고 싶은 친구들은 은행 가서 비싼 대출 이자 내지 말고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을 먼저 찾아보세요. 연 이자가 일, 이 퍼센트대예요. 요즘 같은 고금리 시대에 일 퍼센트대 이자로 돈을 빌려주는 건 부모님 아니면 나라밖에 없어요. 그리고 아직 청약 통장 없는 친구들, 당장 은행 가서 청년주택드림 통장으로 만드세요. 이자도 사 점 오 퍼센트로 높지만 더 대박인 건 나중에 이걸로 청약 당첨되면 집값의 팔십 퍼센트를 이 퍼센트대 저금리로 빌려준다는 거예요. 요즘 집값 비싸서 대출 이자 무서워 못 사는데 이건 나라가 집 사라고 등을 떠밀어주는 격이죠. 마지막으로 내 몸값 올리는 법도 잊지 마세요. 국민내일배움카드 신청하면 오 년 동안 최대 오백만 원까지 교육비를 지원해줍니다. 퇴근하고 코딩을 배우든 영상을 배우든 요리를 배우든 다 공짜로 배울 수 있어요. 내 실력이 올라가면 연봉도 올라가고 그게 진짜 최고의 재테크예요. 해외로 나가고 싶은 친구들은 해외 일 경험 지원 사업 같은 것도 있으니까 체재비 받아가면서 세계 무대로 나가보세요. 오늘 저 펭부장이 정말 많은 정보를 알려드렸는데 사실 가장 중요한 건 딱 하나예요. 아는 게 힘이고 행동하는 게 돈이다. 지금까지 제가 말한 것들 가만히 앉아있으면 나라에서 절대 먼저 안 가져다 줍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서 나한테 해당되는 거 딱 세 가지만 골라서 오늘 밤에 당장 검색해보세요. 그리고 달력에 신청일 적어두세요. 그 작은 습관 하나가 오 년 뒤 여러분의 계좌 잔고를 앞자리부터 바꿔놓을 겁니다. 펭부장은 언제나 여러분의 성공적인 금융 독립을 응원하겠습니다. 어렵거나 궁금한 거 있으면 주저 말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내용이 시원했다면 구독이랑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우리 모두 부자 되는 그날까지 펭부장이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